우리 앞대 성도님들에게 선포합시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선포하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을 먼저 한번 보고 이 말씀의 제목대로 우리의 신앙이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참 믿음은 열심입니다. 여러분, 영국의 대부흥사로 알려진 스펄전 목사님을 여러분들은 아실 줄로 믿습니다. 네, 세 분만 알고 나머지는 모르는 걸로. 사실 스펄전 목사님은 사실 신학에 또 기독교의 신앙을 조금 아는 분들은 시대적으로 아주 부흥을 일으켰던 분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으리라 압니다. 이 스펄전 목사님이 영국에서 메트로폴리탄 교회를 사역할 때, 담임으로 사역하실 때 그 당시에 교인들의 수가 한 4,300명 정도 되었다 그래요. 뭐 지금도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만은 그 당시에 영국에서 가장 그 주에서 큰 교회였다 그럽니다. 근데 4,300명 뭐 정도의 교인들을 앉혀두고 이 스펄전 목사님이 수많은 주옥 같은 설교를 하셨습니다마는 그 중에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 영국의 런던을 바꾸고 변화시키는 것은 4,300명의 미지근한 성도가 아니라 참 믿음을 가진 열심 있는 열둘이면 충분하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의 처지와 우리 교회의 말로 바꾸면, 여러분, 이 시대의 교회를 개혁 갱신하고 바로 세우는 것은 수많은 성도가 모이는 큰 교회가 하는 것이 아니라, 미지근한 교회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참 믿음을 가진 열심 있는 소수의 사람들이 그 교회가 이 시대를 변화시켜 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역사상 돌아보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서고 시대가 놀랍게 바뀌어질 때 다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것은 아닙니다. 항상 보면 참 믿음을 가진 열심 있는 소수에 의해서 하나님의 교회는 세워졌고, 그런 자들에 의해서 세상은 변화되어져 갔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소교회가 이 말씀을 받는 이 성소가 진정 하나님 앞에서 미진한 신앙인들의 모임이 아닌 참 뜨겁고 열심 있는 참 믿음을 가진 공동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공동체가 바로 이 성소의 저와 여러분들의 속한 교회 공동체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보시죠. 오늘 본문은요, 야곱에 관한 말씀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정말 하나님의 축복의 대를 이었던 사람 야곱에 관한 말씀인데요. 이 야곱은 사실 장자가 아닙니다. 아브라함, 이삭, 이삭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이 야곱은 둘째 아들로 태어났어요. 그 위에 에서라는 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둘째로 태어난 이 야곱에게는 늘 갈증이 있어요. 어쩐 갈증이 있냐? 영적으로 말이죠. 어쩐 갈증이 있었냐 하면 그것은 이 당시에 하나님께서 가문의 축복의 개성을 장자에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장자의 축복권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는데 바로 이 장자의 축복권을 이 야곱은 받을 수가 없다는 사실이 늘 그에게 영적 가람인 거예요. 자기가 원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둘째로 태어났기 때문에 형 에서에게 축복의 장자권이 가는 것이고 그것에 관해서 자신은 늘 그 장자권에 관한 사모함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 장자권을 가지려 해도 이미 둘째로 태어난 이상 가질 수가 없겠지만은 이 야곱이가 가만히 쳐다보니까 형 에서가 이 장자권에 대해서 얼마나 사모하는지가 의구심이 가는 거죠. 평소에 행동을 하는 것을 보니까요. 그래서 야곱은 생각합니다. 어쩌면 형 에서에게 어떤 것을 내어주면 이 장자권을 팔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꾀를 냅니다. 이 에서라고 하는 이 형은요, 사냥꾼입니다. 그러니까 들에 나가서 짐승을 잡고 그런 일을 하면서 그것에 관해서 많은 힘을 가진, 세상적으로 힘과 권력과 그리고 돈을 가질 수 있는 이런 능력자죠. 이 에서는 말이죠. 그런데 그 반면에 이 야곱은요, 바로 들에서 뭐 하는 거예요? 농사나 짓고 집안일을 돕고 있는 그런 처지의 삶을 사는 자가 바로 이 야곱입니다. 야곱은 꾀를 냈습니다. 이 형이 갔다 돌아올 때 배가 잔뜩 고플 텐데 그때 형이 좋아하는 팥죽을 끓여놓고 이걸 가지고 한번 형에게 말해봐야 되겠다. 사실 되게 우스운 얘기죠. 그런데 이것이 통합니다. 에서가요, 들에 나가서 짐승을 잡고 돌아오는데 허기가 져서 헐레벌떡 들어왔어요. 이 야곱은요, 때를 만난 거죠. 형에게 딱 갑니다. 형이 그 음식을 달라고 할 때 이 야곱은 안 주는 거죠. 왜요? 내가 먹으려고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많이도 안 했어. 딱 자기 먹을 만치만 해놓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말하는 거죠. 내가 먹을 건데 형 그 맨날 그 뭐 시덥잖게 여기는 그 장자권 내한테 팔아라. 이거 줄 테니까.
놀랍게도 에서는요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지금 배가 고파 죽게 생겼는데 그게 뭐라고? 그래, 너 그거 가져라. 그러니 야곱이 확답을 받죠. 장난처럼 말했지만 그 야곱은 맹세해라. 맹세는 누구에게 하는 거죠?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성경은 맹세에 관해서 하늘로도 아래로도 함부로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 에서는요 맹세합니다. 그래, 너 줄게. 맹세한다. 결국 이 에서는요 장자권을, 축복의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동생 야곱에게 팔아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발견하게 되죠. 뭐냐면 왜 에서는 이처럼 장자권을 가볍게 여겼느냐는 거예요. 그것은 인생이 하나님으로부터만 되어진다는 사실을 이 에서는요 그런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자기 인생은 내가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고 쌓고 싸우면 내 인생은 얼마든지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 또는 승리할 수 있다, 성공할 수 있다, 평안할 수 있다, 강건할 수 있다, 이렇게 믿는 사람이 바로 에서입니다. 근데 야곱은 달랐어요. 야곱은 믿음이 있는 거죠. 어떤 믿음이요? 인생의 모든 것은 우리의 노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승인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해야 되는 거예요. 야곱은 이걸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장자권을 사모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축복은 반드시 성취되리라. 이것이 이 야곱에게는 믿어졌기 때문에 형 에서에게 그것을 달라 했지만, 이 에서는, 힘을 가진 에서는, 능력이 있던 에서는, 세상적으로 아주 자신만만했던 에서는 하나님의 장자권을 오늘 본문 34절에 가볍게 여겼더라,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우선 굳이 하나님 없어도 난 잘 살 수 있어. 반면 이 야곱은 하나님으로만 인생이 복을 누리고 평안을 누릴 수 있다, 강건할 수 있다, 영원할 수 있다, 이것을 이 야곱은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야곱의 이 사모함은 결국 형 에서로부터 장자권을 얻게 됩니다. 문제는 이 얻은 장자권이 우여곡절 끝에, 성경을 좀 읽어보십시오. 우여곡절 끝에 이삭에 의해서 이 장자권이 실제로 이 야곱에게 주어집니다. 축복기도가 되어져 버려요. 사모한 자가 취한 거죠. 문제는 뭐냐면 그 뒤에 이 에서가 야곱을 쳐죽이려고 한 거예요. 왜 쳐죽이려 했냐? 그 장자권을 귀히 여겨서가 아니에요. 자신을 속였고, 그리고 자존심의 문제야. 이 장자는 난데 이 장자권을 가져갔더니 모양새가 아주 그런 거죠.
세상적인 자존심, 그리고 본인이 생각할 때 자신을 속인 이 괘씸한 것에 의해서 이 동생을 해하려는 거죠. 결국 이 야곱은요, 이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합니다. 왜요? 장자권을 이미 빼앗았고 뺏기지 않겠다. 이에서 이 야곱은요, 도주를 합니다. 어디로? 외삼촌 집으로 도주를 해요. 근데 가는 길에 베델이라고 하는 곳을 지나게 됩니다. 근데 그 베델에서 성경은 천사를 만났다 하지만 그 천사는 누구죠? 하나님이었습니다. 야곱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고 사모하였던 자라 이 천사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야곱은 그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얻은, 내 욕심으로 얻었던, 사모함으로 얻었던, 옳지 않은 방법으로 얻었던 것이지만 내가 사모하여 얻었던 이 장자권을 뭐 해달라는 거예요? 승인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승인합니까? 하실 수가 없죠. 왜요? 장자권은 원래 하나님께서 그 집안의 장자에게 주는 특권을 준 것인데 이 야곱이가 그것을 임의대로 빼앗은 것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방법이 뭐였다는 거예요? 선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야곱은요, 포기할 수 없죠. 왜요? 인생의 복이 하나님으로만 된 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아니면 안 된다는 걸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야곱은요, 포기하지 않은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승인해 주세요, 승인해 주세요. 날이 새갈 때에 하나님께서 환도뼈를 쳐서 부러뜨립니다. 근데도 포기하지 않아요. 왜요? 내 이 승인 못 받으면 내 인생 뭐라는 거야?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요, 그 어떤 환도뼈를 부러뜨리는 이 고통이 하나님의 거절이 있었음에도 그는 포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야말로 이 야곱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깨닫고 하나님께서 보라 하시는 것은 뭡니까? 참 믿음이 열심을 만든다는 거죠. 참 믿음이, 흉내내는 믿음, 미지근한 믿음 아니고 참 믿음은요, 포기할 수 없어요. 여러분, 기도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포기하지 않는 것은 어떤 자가 할 수 있습니까? 예? 참 믿음이 있는 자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만 된다, 하나님 아니면 안 된다 라고 하는 이 야곱 같은 참 믿음 있는 자가 환도뼈를 부러뜨려도 하나님 앞에서 이 붙들고 기도하는 것을 못 놓는 거예요.
오늘 야곱은 그랬던 사람. 여러분, 마태복음 15장에 보면 가나안 여인과 예수님의 만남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을 지나가시는데 그때에 한 여인, 가나안 여인이라고 표기합니다. 이방 여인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이었고 이 이방인들과 이 유대인들, 사마리아인들과 이 유대인들은 원수지간입니다. 그런데 이 이방 여인이 예수님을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말하는 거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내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고쳐주십시오. 사실 이전 같으면 예수님께서 능히 쓰고 고쳐주셨지만은 그 본문에 보면 하나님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모른 척 하신 거 이상한 일이죠. 이쯤 되면 가야 됩니까? 붙들어야 됩니까? 기도하다가 응답 없으면 가야죠. 예? 내일도 와야 됩니까? 이 상황이죠. 또 붙듭니다. 아무런 응답이 없습니다. 또 붙듭니다. 그런데 그 뒤에가 더 기가 막힌 거지. 예수님께서 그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나는 내 선택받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왔지 이방인을 위해서 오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말합니다. 음식을 개에게 던질 수 없다. 치명적이고 수치스럽고 자존심 상하는 얘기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던져버립니다. 제가 목회하면서요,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성도가 나간다. 참 저는 목사이지만 하나님께서 세운 대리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도 신앙 잘하라고 했는데 그 말이 사람들 앞에서 한 얘기라고. 여러분, 주께서 그리 말해요. 야, 개에게 그런 것을 줄 수 없어. 너무 자존심 상하는 창피스러운 일이지만 이 여인은 뭐 하는 거죠? 붙듭니다. 왜요? 어떻게 말하느냐? 기가 막힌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 말에 맞다는 거야. 자존심을 다 버렸습니다. 왜? 주님 앞이니까. 그리고 이 딸이 고침받는 것이 예수님 아니면 안 된다는 참 믿음이 있었으니까. 그렇게 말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그 개가 주워 먹지 않습니까? 이 개는 누구를 지칭하죠? 자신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믿음이 크다. 내 믿음이 참 믿음이구나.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너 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확실히 믿는 거구나. 내 믿음대로 될 것이다. 즉시로 그 딸이 고침을 받습니다.
미지근한 믿음은 역사를 못 일으킵니다. 미지근한 자가 세상을 바꾸고 교회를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참 믿음을 가진 자가 열심을 내고 그 열심이 역사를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헌신은 무엇이고 누가 합니까? 헌신은 구원의 은혜에 감격한 자가 자발적으로 하는 수고입니다. 이 구원받음이 믿어지고 진짜 큰 감사인 것을 아는 자가 믿는다는 뜻입니다. 확실히 믿는 자가 할 수 있는 게 헌신이에요. 왜? 그 구원이 너무 귀하고 큰 것을 아니. 그렇지 않겠어요? 갑자기 정동조 집사님 앞집에 이사를 왔습니다. 정동조 집사님 전국적으로 많이 타고 계십니다. 이 참 앞집에 이사 온 사람이 갑자기 뜬금없이 벤츠를 한 대 사다가 집사님에게 줬어. 그냥 타라고. 명의 변경까지 다 해준 거야. 아멘. <laughs> 알아봤더니 시가가 3억이야. 자, 그 앞집 사람을 바라볼 때 사랑스럽습니까? 저기 제정신이 아니구나 이래 보겠습니까? 제정신이 아니지만 너무 고마운 사람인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시장 갈 때 사과를 살 때 그 사과 사면서 그 사람이 생각이 날까요, 안 날까요? 안 나면 큰 사람이 아니야. 은혜를 모르는 사람인 거지. 그거를 아는 자가 하는 수고라니까. 그게 헌신이라니까. 하나님께 받은 게 너무 큰 거야. 얼토당토 않은 걸 내한테 줬는데 그게 비교할 수 없는 은혜가, 죄인이 죄가 많은 자가 은혜가 크다는 말이 그거예요. 나는 도무지 받을 자격이 없어. 근데 받은 것이 너무 큰 거야. 그래서 그분에게 뭘 드릴까? 사과라도 사서 내가 줘야 되는데. 아, 지나가다 보니까 저 좋은, 아이고, 그 맛있는 거 먹으면서, 아, 이거 오늘 국수 먹는데, 아, 앞집 사람이 벤츠 줬네. 그 사람에게 한 그릇 포장이라도 해줘야 돼. 똑같습니다. 그 은혜가 큰 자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게 헌신이라니까요, 여러분. 그건 참 믿음이 있는 자가 헌신하는 겁니다. 그 믿음이 없으면 헌신 못해. 여러분, 이 헌신이 포기되지 않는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헌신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그 헌신하는 자리에서 핍박을 받기도 하고 그 헌신하는 자리에서 고통을 얻기도 하고 헌신하고 있는 자리에 여러분 배반을 당하기도 하고 헌신하는 자리에 있는데 환경적 어려움도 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포기하지 않고 열심을 낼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죠? 참믿음 때문에. 그 구원을 확실하게 믿는 참믿음이 있는 자는요, 포기 못해요. 내가 하는 이것이 누구를 위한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내가 드리는 이 작은 사과 두 개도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드리는 것인지라 어려워도, 아, 내 사과 두 개 사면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아이고 나 죽무야 되는데, 그런 상황에 있는 자라 할지라도 그 사과를 드림이 기쁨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온갖 어려움과 핍박과 환난과 동족의 배반 속에서도 한결같이 옥중에서도 신앙을 지키고 복음 전하는 일을 중단하지 않았던 것은, 그 열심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은 뭐 때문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참 믿음이, 구원에 대한 참 믿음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받을 상급에 대한 참 믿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땅의 것도 배설물로 여기는 겁니다. 여러분, 헌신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 많이 겪습니다. 근데 여러분, 복음 전하는 자의 자리에, 헌신의 자리에 서 있다 보면 이런저런 일도 겪어요. 잘 안 맞는 경우도 있고 힘든 경우도 있고 환난이 오기도 하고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구설수에 오르기도 하고 도무지 싫어. 근데 여러분, 그 헌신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하나님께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것은 교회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일입니다. 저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하는 것이요, 결국 그것은 여러분들을 위한 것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참 믿어지는 자가 여러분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가끔 선교사들의 선교 현장을 보시나요? 요즘은 선교사보다 대한민국의 목사가 더 힘듭니다. 아는 자는 알고 모르는 이는 모릅니다. 이 목회를 하다 보면 이 선교사가 복음의 현장을 갈 때에 여러분 갖춰져 있나요? 안 갖춰져 있습니다. 동역자가 제대로 있겠어요? 사람들의 동의가 있겠어요? 재정이 제대로 갖춰지겠어요? 때로는 사람들의 배신이 있고 이용당함이 있고 심지어 가족들과 여러분 함께 떨어져 있게 되는 이런 일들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헌신하고 봉사하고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 세웠다는 이 부르심에 대한 참믿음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여기서 신앙하고 왜 여기서 헌신합니까? 여러분의 선자리에서 누가 불렀습니까? 하나님이 불렀다는 이 확신이 있는 자는 거기서 하는 것이고, 없는 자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수고를 할 때 하나님의 나라에서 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 참믿음이 있는 자는 이 땅의 것을 능히 뒤로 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축복을 선언받고 갈 바를 알지 못해 어디로 갈지도 몰라. 그런데 갑니다. 가면서 어려움도 겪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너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가라. 내가 너 복 주겠다. 아브라함은 그 말 하나를 붙들고요, 출발합니다. 근데 가는데 어딘지를 몰라. 말씀해 주지 않아. 가는데 배고픔이 있고 땡볕이고 난감하고 공격을 당하고 여러 가지 위협이 있어. 근데도 이 아브라함이 그 가는 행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열심을 내어 갑니다. 왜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이 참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된 것이 아니에요. 이것이 참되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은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소에서 그 어떤 열악한 환경과 상황과 어려움과 인정받지 못한 불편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 열심을 내어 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이곳에서 뭐 하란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교회되게 세우라 라고 하는 이 사실이 여러분에게 믿어진다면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고 때로는 부딪힘이 있고 알아주지 않고 오히려 배신당함을 당하는 그 일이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중단되거나 포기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 성소를 세울 것이고 이 시대 교회들을 깨울 것이고 그 소수의 사람들이 있는 한 하나님의 진노는 이 땅 가운데서 긍휼로 바뀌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가는 길이 그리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진실로 믿어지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언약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반드시 성취될 거라고 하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참되다면 그 어떤 중에도 우리의 믿음의 행진은 기필코 중단되지 아니하고 열심 가운데 가게 될 것입니다. 부디 그 길.
함께 가셔서 하나님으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 함께 아름다운 얼굴을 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갔는데 차권사가 없어. 갔는데 김집사가 없어. 갔는데 내가 없네. 그래서는 아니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돌아볼 수 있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참 믿음이 있는 자는 그 어떤 중에도 한결같이 열심을 내어갈 수 있는 자라 말씀해 주셨기로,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신앙과 믿음과 우리의 행위를 돌아봅니다. 하나님, 신앙의 삶, 기도의 삶, 헌신의 삶, 복음의 사명의 삶, 하나님 부디 우리가 그 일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열심 내어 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믿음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더욱 그 믿음을 향하여서 주께 기도하며 매진해가는 참 믿음이 우리 안에 자라가게 도와주셔서 이 성소를 통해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놀랍고 큰 뜻이 반드시 성취됨의 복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차지도 뜨겁지도 않는 자는 입에서 뱉아 토하리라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진정 미지근한 자가 아닌 뜨거운 자로, 뜨거운 열심을 가진 자로, 참 믿음을 가진 자로 하나님을 통해 귀 쓰임받아 세상과 교회를 깨우고 변화시키는 복된 쓰임의 인생이 되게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